근무를 하면서 그때 여기 센트럴 공원을 인수를 받아서 제가 관리를 했었던 그런 공원입니다. 그래서 조금 애착이 있고요. 제가 여기 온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오랜만에 오게 됐어요. 그래서 조금 기억이 좀 새록새록한데, 이 공원을 만들 때 이제 여기가 이제 바다 매립지잖아요. 매립지인데 이걸 도시개발 사업을 미국 제1사하고 우리나라 포스코하고 합자 법인을 만들었어요. 그 법인 회사가 이제 NSIC라는 그 회사인데, 그래서 이제 이거를 공원을 랜드마크가 되는 공원 하나 짓자 해가지고 추진을 한 건데, 이게 이제 미국 센트럴파크를 모티브로 해서 지었다고 해요.
음.
그래서 이제 여기 공원 이름도 센트럴 공원이고, 근데 이제 보시면은 특징이 뭐냐면은 아까 교수님이 잠깐 말씀하셨는데 여기는 선이 직선하고 곡선하고 조금 약간 병행돼갖고 설치가 돼 있잖아요.
이름도 네.
근데 이제 서양식 구조의 그 구성은 대부분 보면은 직선을 많이 추구한다 그래요. 근데 우리나라 한국의 전통 정원 같은 경우는 선을 굉장히 강조를 하잖아요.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 한옥 처마도 이렇게 약간의 선이 있듯이 우리나라의 뭐 여성들의 벗선도 선을 강조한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제 진행하는 과정에서 우리나라의 전통 공원에 그 선을 좀 살리자 해가지고 약간 약간 곡선을 좀 줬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약간 곡선이 좀 있는 거죠. 꺾여 있는 부분도 있을 거고. 그래서 이제 이 만들었는데 여기가 어찌 보면은 매립지잖아요. 과거에 바다였는데 육지로 만들어서, 그래서 이제 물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끌어올린 게, 이게 여기는 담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바닷물을 끌어들여가지고 이 호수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 호수 길이는 한 1.8km 정도 되고, 예. 폭은 짧은 데는 한 12m에서 넓은 데는 한 110m. 굉장히 좀 다양하죠. 그래서 여기에 이제 수상택시도 과거에는 다녔는데 지금 다니는지 모르겠어요. 예전에는 그 동력으로 된 그 기계, 엔진으로 된 그 배가 다녔는데 요즘은 그 전기 선박으로 바뀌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다닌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걸 관리하다가 앞에 보면은 저기 한옥 호텔이 보이죠?
호텔이에요?
예, 호텔인데 저게 경원재라는 호텔이에요.
뭐예요? 아,
근데 저거를 이제 내가 여기 관리할 때 저기 호텔이 들어왔는데, 그게 왜 들어오던 계기가 뭐였냐면, 그때는 이제 송영길 시장님, 인천 시장님 할 때 외국에서 인사들이 오면은 한국적인 어떤 보여줄 거리가 없다 해가지고 뭘 한국 우리나라에 어울리는 우리나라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뭘 하나 만들어보자 해가지고, 저기가 원래는 공원 부지였는데 공원에는 호텔을 못 들어와요.
아,
그래서 이제 저거를 공원에서 벗겨냈어요.
음.
벗겨내서 신세계에서.